안녕하세요. 헤베셋 지지케이 강남사무소입니다. 신재생에너지 지열 분야 최초로 건설신기술 제772호에 50년 이상 지속가능한 지열냉난방 시스템 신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지하수 개발부터 지질조사, 지하수 영향평가까지 원스톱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 지지케이는 1993년에 설립하여 신재생에너지에 꾸준한 관심을 갖고 연구하여 국내 최초로 지열 분야 지중열 교환기로 신기술을 개발하여 SBS 방송 출연을 통하여 자세한 소개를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실까요?
마치 요리에서 요리사와 음식 재료가 중요하듯 건축물의 혈관인 기계 분야는 어떤 시공기술과 설치 자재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품질이 달라지는데요. 지금 만나볼 이야기는 탄소 중립을 실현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지열 냉난방 시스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여러 국가가 탄소 중립을 선언하며 기후위기에 대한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고 있는 요즘인데요. 이런 움직임과 함께 많은 기업들의 참여는 물론 태양력, 풍력 등의 재생에너지를 만드는 아리백과 같은 국제적인 캠페인과 탄소 국경제도 도입 등으로 신재생에너지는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해 필수적인 차세대 미래 에너지원이자 우리 삶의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신재생에너지 중에서 계절과 기후, 그리고 장소에 상관없이 언제 어디서나 활용할 수 있는 지열에너지를 이용한 냉난방 시스템이 현재 우리 주위에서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이 데이터가 이렇게 나오면 데이터를
현재 업무용 빌딩뿐 아니라 학교, 병원, 도서관, 주거시설 등 다양한 곳에 지열냉난방 시스템이 설치되어 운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열냉난방 시스템의 특징으로는 사계절에 용이하다는 점과 지속적인 사용이 가능한 에너지라는 점, 그리고 냉방, 난방, 급탕을 동시에 해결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지열냉난방 시스템은 지중설비에 해당하는 열교환기 설치 방식에 따라서 수직 밀폐형과 개방형으로 구분된다고 합니다. 현재 이러한 지열냉난방 시스템을 서울의 한 대학교에서 사용하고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요. 어떻게 해서 사용하게 됐을까요?
400m 깊이를 가면 고려대학교 지구환경과학과 전용 건물인데 이제 신규 건축을 하다 보니까 신재생에너지를 어느 정도 <clears throat> 확보해야지만 되는 그런 의무 규정이 있어요, 저희가. 그래서 신재생에너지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할까 하다가 지금 지열 시스템, 그중에서도 개방형 지열 시스템을 채용하게 된 거죠.
네, 그러면 이렇게 개방형 지열 시스템을 이용하고 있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개방형을 쓰게 된 것은 이게 보통 폐쇄형은 개방형이 갖고 있는 것보다는 L 에너지율이 크진 않아요. 냉매를 간접적으로 쓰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과정에 착정을 하다 보면 이제 소음 문제도 발생하고 하니까 이제 주변에서 수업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고요. 또 하나가 지하수 관정, 지하수 공 자체가 여기 적은 숫자로도 충분히 우리 에너지 효율을 얻을 수 있거든요. 에너지를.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우리 개방형을 선택을 하게 됐고, 이 개방형은 건물 내부에서 보통 있는 폐쇄형보다는 건물 주변에 아무데나 이제 지하수만 있는 곳이 있으면 어느 곳에나 설치할 수 있다는 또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설치하게 됐습니다.
지열 냉난방 시스템의 사용으로 인해 건물 전체 에너지 효율은 높이고 탄소 절감의 효과까지 가져왔다고 합니다. 이런 기술력의 답은 바로 개방형의 문제를 보완한 열 교환기에 있다고 합니다.
신재생 에너지의 여러 가지 종류 중에서 쓸 수 있는 대안이 많잖아요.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개방형 지열은 몇 개 공 가지고도 우리 충분한 에너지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앞으로는 점점 늘어날 것 같고요. 그래서 한국적 상황에서 탄소 중립으로 실현할 때 있어서의 건축에 관계되는, 건물에 관계되는 에너지원을 무엇을 쓸 것이냐 하는 데서는 이 지하수 지열을 이용하는 이 지열 냉난방 시스템이 앞으로 지속적으로 늘어날 것이다. 그럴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합니다.
쾌적한 환경은 삶의 질의 큰 부분을 차지하는 만큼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면서 생활 적정 온도를 유지하는 친환경 냉난방 기술은 우리 삶에 꼭 필요한 요소인데요. 이와 같은 사회적 요구에 따라 친환경 건설 신기술이 적용된 지열 냉난방 시스템의 공급으로 관련 산업 발전과 탄소 중립 실현에 앞장서는 기업이 있습니다. 경기도 평택시에 위치한 이 기업은 신재생에너지 전문기업으로 2006년부터 지열에너지를 활용, 다변화 기술 연구를 지속하며 2015년 국내 최초 지열 분야 건설 신기술 획득, 지중열교환기 안정화 기술을 접목한 지열 냉난방 시스템을 공급하며 현재는 국내 시장에서 기술력 선도기업으로 우뚝 서며 업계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대표님, 여기를 좀 둘러보니까 어떤 회사인지 궁금해졌습니다.
아, 네.
간단하게 회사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1993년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처음에는 이제 지질 지반 분야 쪽의 사업을 진행하다가 2015년 저희가 이제 지열 냉난방 시스템 사업으로 돌아서서 지금은 지열 냉난방 시스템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지반, 뭐 지하수 이런 것들을 개발하시다가 지열 시스템으로 변경하시게 된 이유가 궁금한데요.
아, 저희가 이제 1993년에 설립이 됐잖아요. 그리고 쭉 지반 지하 사업을 진행해 오다가 2009년부터 지열에너지 분야의 국가 연구과제를 수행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축적된 기술이 발전이 돼서 2015년에 건설 신기술 지정을 받게 돼요. 그러면서부터 주 사업이 이제 지열 냉난방 시스템 분야로 완전히 이제 넘어오게 됐죠.
기업의 기술력이자 지열 냉난방 시스템의 핵심 설비라고 말할 수 있는 지중열교환기는 기존의 순환 설비를 간소화, 일체화시킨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기존 지열 시스템이 가지고 있는 큰 문제점으로 지적되었던 유지보수 기능 확보 등을 보완했는데요. 더 나아가 기업은 지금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번 더 비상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지열 에너지를 활용한 다변화 기술에도 굉장히 많은 노력과 연구를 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떤 건가요?
저희들이 하고 있는 것은 경기도에서 실시하고 있는 히든 챔피언 육성 지원 사업을 진행하는 연구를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열식 냉난방 시스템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통상적으로 이제 지중에 열교환기를 설치하는 천공 작업을 해야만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대도시라든지 이런 곳에서는 그 부지를 확보하기가 어려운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수축열 연동 융복합 지열 시스템 설치 개발을 생각하게 되었고, 그것을 기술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최근에는 지열 냉난방 시스템의 높은 에너지 효율을 아는 소비자들이 늘어나면서 높아지는 친환경 에너지 요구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연구를 시작하게 됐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면 천연자원이 상당히 부족한 나라로 지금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냉난방만큼은 우리나라가 천혜의 어떤 지역에 해당한다. 왜 그러면은 이 지열이 발달된 나라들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우리나라하고 위도가 좀 비슷한 지역에 있는 나라들이 많이 발달이 되고 있거든요. 특히 이제 그 북반구에 있는 나라들, 저 몽골이라는 이런 곳에는 지중 온도가 겨울 땅 물 온도가 보통 보면은 땅속 온도가 한 5도밖에 안 나와요. 5도에서는 열을 많이 빼앗을 수가 없거든요. 저희들은 18도가 나오면은 18도에서 열을 빼앗는 거하고 5도에서 열을 빼앗는 거하고 상당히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또 남반구 남쪽에 내려가면은 베트남 이런 데는 지중 온도가 뭐 거의 한 25도 이리 나와요. 그럴 적에는 냉방하기가 또 곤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신재생 에너지 중에서도 우리나라 여건에서 가장 맞는 방식은 제가 봤을 적에는 이 지열 시스템이다. 감히 제가 이게 경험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기업은 신재생에너지 전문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해 지열, 지하수 분야에 관한 다양한 발명 특허를 보유하며 남다른 입지를 다졌는데요.
특허증이 엄청 많습니다. 이게 특허가 도대체 몇 개가 되는 거죠?
네. 저희가 지금 보유한 특허는 총 95건입니다. 95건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 중에 54건이 지열 냉난방 시스템 분야의 특허입니다.
오, 그래서 좀 살펴보니까 저거 좀 특이한 특허도 보이는 것 같은데 저건 어떤 건가요?
네, 저건 저희가 2002년에 세계 최초로 지하수 오염 방지 장치라는 걸 개발을 했어요. 국내 특허는 물론 국제 41개국의 특허를 출원해서 국제 41개국 특허 등록을 이제 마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건 한 5개국 정도의 특허 등록증을 저희가 이제 대표적으로 저렇게 전시해 놨죠.
지열 분야 국내 최초 건설 신기술이 적용된 기업의 지열 냉난방 시스템은 성능 효율과 설비 안전성 면에서 인정받았는데요. 단독 연구과제 수행으로 신기술 지정 및 성능 인증 후 현재는 전국 90여 곳 이상의 공공기관 건축물의 설치 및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기업은 지열 냉난방 시스템을 다양한 건축물에 적용할 예정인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지중열교환기 안정화가 우선이라고 합니다.
네, 대표님, 아까 회사를 둘러보니까 50년 지속 가능한 지열 시스템 뭐 이런 슬로건 같은 게 있더라고요.
네네.
이게 뭐 어떤 의미인가요?
소위 지상설비라고 하는 지열 히트펌프 같은 것들은 상당히 안정화되고 고도화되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지중열 교환기는 사실 아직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지열 냉난방 시스템에서 하자가 발생하는 경우 그 하자 발생 원인이 대부분 지중열 교환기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열 냉난방 시스템이 안정화되기 위해서는 우선 지중열 교환기가 안정화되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중열 교환기를 안정화시켜서 50년 지속 가능한 지열 시스템을 한번 구현해보자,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저런 슬로건을 걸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업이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을까요?
네. 우리 회사는 오래전부터 지열에너지 활용 다변화 기술에 대한 연구를 지속해왔고요. 실제로 이제 실증 기술이 많이 축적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중에서도 지열냉난방 시스템의 가장 핵심 시설인 지중열교환기 안정화 기술은 큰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는 이런 경쟁력을 바탕으로 해서 건축물 에너지 공급은 물론이거니와 스마트팜과 같은 농업 분야, 그리고 일정한 온도를 계속 유지해야 하는 데이터 센터 등 이런 산업 분야에까지 저희 건설신 기술이 적용된 지열냉난방 시스템을 보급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저희가 미력하나마 탄소 중립에 기여하는 그런 중소기업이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기업이 가진 지열 분야 건설 신기술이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며 에너지 절감과 탄소 중립에 큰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